연금계좌의 상속과 증여 마스터! 사망의 경우에는 연금 수령 한도와 무관하게 전액 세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 연금계좌의 세제 혜택을 장기간 그대로 누리고 싶다면 승계를 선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 무시무시한 세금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드리는 절세 원더우먼 연금절세무사 삼 호 성진향 세무사입니다. 오늘의 연금절세무사 삼 호의 미션은요, 바로 연금계좌의 상속과 증여 마스터입니다. 그럼 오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연금계좌도 재산으로서 증여와 상속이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요즘 내 연금계좌를 자녀에게 미리 증여를 하거나 또는 상속하는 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먼저 연금저축계좌나 IRP 자체를요, 배우자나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미리 연금계좌에서 돈을 인출해서 현금을 증여할 수는 있지만 연금계좌의 명의 자체를 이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입자분이 사망하게 되면 두 가지 옵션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계좌를 그대로 해지해서 현금을 상속받거나, 두 번째는 연금계좌 자체를 그대로 승계하는 방식입니다. 다만 상속의 경우에는 배우자분에 한하여 이 승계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법적으로 배우자만 승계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은 원한다고 승계를 선택하실 수는 없고요. 또 현금이나 승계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연금소득세 그리고 상속세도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아하.
만약 연금 계좌를 해지하고 상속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계좌 해지 후에 현금 상속을 한다면 해지 시점에 연금계좌에 남아있는 재원들에 대한 연금소득세는 전부 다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세후 현금이 이 상속재산에 포함이 돼서 상속세를 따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연금소득세를 계산할 때 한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사망의 경우에는 부득이한 사유로 인한 계좌 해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 한도와 무관하게 전액 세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 퇴직금 재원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퇴직소득세 감면을 받고, 또 세액공제 받으신 원금과 운용수익은 전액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과세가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이 이걸 선택하시면 유리할까요? 네, 연금 계좌 규모가 크신 분들은 계좌 해지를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만약 계좌 내에 퇴직금 재원이 크게 남아있는 상황이라면 계좌를 해지하면서 퇴직소득세를 한번 납부를 하기 때문에 그 세액만큼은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상속세 부담을 조금 줄이실 수 있죠.
운용수익도 마찬가지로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인출을 했다면 연간 천오백만 원을 맞춰서 인출을 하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도 과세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상속하는 경우에는 연 천오백만 원 금액과 무관하게 전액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저율 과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금을 굉장히 많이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럼 연금계좌 자체 명의를 바꾼다면요? 계좌 그대로 상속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로 이 연금계좌 승계를 선택하게 된다면요. 당장 연금소득세 납부를 하지 않고 연금계좌 평가액 그대로 상속재산에 포함돼서 상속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 명의 자체가 배우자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승계 이후에 연금계좌 내에서 인출을 할 때 그 연금소득은 배우자분의 소득으로 귀속이 됩니다. 그때부터 연금소득세를 납부를 하시게 되는 거고요. 만약 지금 배우자분이 이 연금계좌가 따로 없으시거나 아니면 연금계좌의 세제 혜택을 조금 더 장기간 그대로 누리고 싶다면 승계를 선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처럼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해지나 승계나 유불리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상속세 관련해서는 반드시 검토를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연금절세무사 삼 호의 오늘의 미션 마스터 성공이었을까요? 미션 성공이라면 영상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댓글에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